자, 다음은 독립시행의 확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독립시행의 확률. 자, 독립시행은 뭐냐면, 독립시행은 뭐냐면 서로 독립인 사건, 서로 독립인 사건을 여러 번 반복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동일한 시행을, 동일한 시행을, 시행을 여러 번 반복하는데, 여러 번 반복하는데 이 사건의 결과가 모두, 결과가 모두 독립적으로 만들어지는 사건, 독립적으로 시행된다. 이걸 우리가 독립시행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러니까 주사위를 뭐 다섯 번 던진다, 여섯 번 던진다 이런 것들은 동일한 시행을 여러 번 하죠. 그리고 그 결과가 모두 독립적이죠. 그래서 그런 건 독립시행이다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주사위를 던진다, 동전을 던진다, 그럼 카드를 하나씩 뽑는데 복원 추출, 이거 집어넣고 다시 뽑는다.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독립시행이라고 불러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독립시행의 확률은 무엇이냐? 무엇이냐? 자, 얘는 성공 확률이, 성공 확률이 P인 시행을, 시행을 N번 독립, 성공 확률이 B, P인 사건이라고 하죠. 그죠? 사건을, P인 사건을, 사건을 N번 독립 시행했다. N번 독립 시행했을 때, 독립 시행했을 때 R번 성공한 확률, R번 성공할 확률을 구하세요라는 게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시행, 성공 시행이 P로 결정되어 있는 걸 N번, N번 시행을 해서 R번 성공한 확률은 뭔가요? 뭐 이런 걸 물어보는 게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자유투 성공률이 뭐 팔십 퍼센트가 되는 사람이 있다고 봅시다. 자, 이 사람이 열 번 던져서 열 번 던져서 일곱 번 성공할 확률, 성공할 확률을 구하세요. 뭐 이런 문제들입니다. 예를 들면. 아니 뭐 이런 것도 있죠. 주사위, 주사위를, 주사위를 뭐 다섯 번 던져서 일의 눈이, 눈이 세 번 나올 확률, 나올 확률을 구, 구하세요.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다 이 두 개의 공통점이 뭐냐면 일의 눈이 나온다는 확률은 육분의 일로 고정이고요. 팔십 퍼센트, 자유투 성공률 팔십 퍼센트도 정해져 있죠. 그래서 성공률이, 성공 확률이 P로 딱 정해져 있는 건 얘는 열 번 중에서 일곱 번, 얘는 다섯 번 중에서 세 번 이런 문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몇 번 중에서 몇 번 성공할까요를 묻는 걸 독립시행의 확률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느냐? 자, 쉬운 예를 가지고 한번 해보죠. 자, 주사위. 자, 다섯 번 너무 많으니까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세 번 던져서 일의 눈이, 눈이, 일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 두 번 나올 확률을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독립시행의 확률 공식을 배울 텐데 공식을 지금 유도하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은 겁니다. 자, 그러면 주사위 세 번, 일의 눈이 나올 확률 두 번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먼저 자, 일의 눈이 나온다를 성공이라고 친다면 성공 두 번, 실패 한 번이죠. 그죠? 따라서 요걸 한번 묘사를 해보면 세 번 중에 두 번 성공해야 되니까 성공, 성공, 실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성공, 실패, 성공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실패, 성공, 성공할 수 있겠죠. 이렇게. 맞죠? 그래서 있을 수 있는 케이스를 전부 다 나열해 놓고 각각을 다 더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될 확률은 뭐냐면, 자, 육분의 일 성공, 성공, 실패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맞죠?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되냐면 성공, 실패, 성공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얘는 실패, 성공, 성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곱해서 다 더하면 되는 건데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자, 이 결과가 전부 다 똑같다는 거 알겠나요? 요 값이? 다 똑같죠? 그러니까 이런 순서만 좀 바뀌었다 뿐이지 육분의 일 두 번, 육분의 오 한 번은 똑같은 겁니다. 그죠? 자, 따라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요 녀석이 전부 다, 전부 다 육분의 일은 두 번, 그 다음에 육분의 오는 한 번. 이 결과는 똑같으니까 얘가 몇 번 나왔는지 그것만 세면 되겠죠. 이 녀석은 몇 번 나왔다 이런 케이스가 세 번 나왔으니까 여기 삼이라는 숫자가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삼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그것만 고민하면 되겠죠. 그럼 삼이라는 숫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자, 요 녀석, 자, 동그라미 두 개 꼽표 하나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 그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 겁니다. 그죠? 따라서 얘는 어 이렇게 삼 팩에 이 팩이라고 써도 되죠. 그죠? 삼 팩에 이 팩이라고 써도 되는데 되는데 어차피 동그라미 아니면 꼽표 두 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떤 방식이 좀 더 편하냐면 이 자리 시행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시행 중에서 성공할 자리 두 군데만 찾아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세 군데 자리 중에서 어디만 성공할 자리 몇 군데를 찾자? 두 군데를 찾자. 따라서 요거 대신에 삼 씨의 이라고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삼 씨의 이. 그러니까 전체 세 번 중에서 두 번 성공이니까 성공할 자리 몇 군데를 찾자? 두 군데를 찾자. 그래서 여기 삼 씨 이라고 적어주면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얘는 여기 나와 있는 확률은 그냥 성공 두 번, 실패 한 번은 똑같고 얘가 일어날 수 있는 경우는 전체 세 번 중에서 세 번 중에서 성공할 몇 군데를 찾아버리자? 두 군데를 찾아버리자. 그걸로 끝이란 말입니다. 자, 따라서 이 문제도 한번 살펴보죠. 열 번 중에서 일곱 번 성공하는 거니까 뭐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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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실패 뭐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열 군데 중에서 성공할 자리 일곱 개를 찾자. 찾고 성공 영 점 팔은 일곱 번 나오고 실패 영 점 이는 세 번 나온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사위 다섯 번 중에서 일이 세 번 나와야 되는 거니까 다섯 번 중에서 세 번, 성공이 세 번, 실패가 <coughs> 실패가 두 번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얘를 공식으로 만들어주면 성공 확률이 피엔 시행을 N번 중에서 R번 성공한다라고 하면 얘는 공식이 <coughs> 엔씨알, N번 중에 R번 성공입니다. 그래서 성공이 R번 일어나고 실패 일 마이너스 피겠죠, 그죠? 실패가 엔 마이너스 알 일어난다. 이렇게 쓰게 되면 이런 독립시행의 확률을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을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자, 원리 이해하고 그 다음에 빨리 빨리 정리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아시겠죠? <coughs> 자, 예제 하나만 들어보고 가겠습니다. 자, 얘 어떤 게 있냐면, 자, 칠 전 사 선승제, 칠 전 사 선승제, 선승, 이런 뭐 어떤 시리즈가 있습니다. 이 시리즈에서, 자, 육 차전에서, 육 차전에서, 에서 A가 우승할 확률을 구하세요. 우승할 확률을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뭐 각 팀이 각 승리에서 성공할 확률은 똑같다고 치죠. 성공할 확률은 영 점 오로 똑같을 때 육 차전에서 A가 우승할 확률을 구하세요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자, 육 차전에서 A가 이겨야 되는 거니까, 자, 전체 육 차전 중에서, 육 차전 중에서 뭐 네 번 이기고, 네 번 이기고 두 번 지면 되네. 두 번 지면, 두 번 지면, 오케이, 육 차전에서 우승하겠네. 그러니까 육 차전까지 네 번 이기고 두 번 지면 되겠네. 라고 해서 여섯 번 중에 네 번, 네 번 이기고, 이길 확률은 이분의 일이니까 네 번 이기고 두 번 진다. 이렇게 쓰면, 이렇게 쓰면 이 풀이는 틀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독립시행은 정확하게 적었는데 해석이 좀 틀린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여기 육 씨의 사에서는 자, 여섯 번 중에 네 번 이기고 두 번 지는 거니까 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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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 지고도 들어있죠. 육 씨의 사 안에는. 그런데 이러면 사 차전에서 끝난다는 거 알겠나요? 자, 다시 육 씨의 사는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죠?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건데 요거 안 된다는 거 알겠죠? 사 차전이 끝이에요, 얘는. 오 차전이 끝이에요. 네 번 다 이겼는데 두 번 더 할 이유가 없죠. 그죠? 맞죠? 그래서 독립시행으로 펼쳐준 건 맞는데 문제를 해석하는 게 틀린 겁니다. 그럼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최소, 그러니까 제일 끝에는 A팀이 이기는 것으로 끝나야 돼요. 맞죠? 그러니까 얘는 제일 마지막 경기 육 차전은, 육 차전은 이겨야 되는 거고 오 차전까지 뭐가 돼야 되냐면 삼 승 이 패가 돼야 되는 게 맞죠. 오 차전까지 삼 승 이 패가 되고 마지막 육 차전에 이기면 육 차전에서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문제는 오 차전까지 삼 승 이 패가 돼야 되니까 다섯 번 중에 세 번 이겨야 되겠죠. 그래서 오 씨에 삼이 들어가고 이기는 거 세 번, 그다음 지는 거 두 번 한 상태에서 마지막 육 차전 뭐다? 이겨주면 된다 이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아시겠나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이게 독립시행의 확률입니다. 독립시행은 성공할 확률이 몇 번인가, 그리고 몇 번 중에서 몇 번 성공했는가, 이것만 찾아서 식으로 정리해주면 됩니다. 아시겠죠?